여기는요, 경기도 이천에 있는 치킨대학교입니다. 근데 모 회사에서 만든 이 차번인식기와 전광판, 주차관제 서버 등이 문제가 있어서 AS가 잘 안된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와서 이거를 케이스를 가만 놔두고요. 안에 카메라하고 IoTV, IRLED 전 등등을 넣어가지고 IRLED 조명이죠. 넣어가지고 이거를 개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차번인식이 잘 되도록 지금 개조를 했습니다. GTL 파킹은 주차관제 시스템의 개발과 생산과 설치와 AS, 주차장 운영까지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. 기존 주차관제 시스템 AS가 잘 안되거나 신규로 설치해야 될 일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십시오. 저희가 어떤 환경이든지 간에 주차관제 시스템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